야시장을 낮에 오는 사람이 있다? 있다!
근데 내 시에다가 진짜 고민 많이 했다.
왜요?
아, 그래도 성가에 좀 갔다 올까.
와, 형님, 나 그때도 이런, 형님, 깼을 때 나도 화장실 간다고 깼다니까? 그럼,
이 줄이 무슨 줄인지 알아?
무슨 소린데요?
홍 이거 보이지?
아, 이 밑에, 밑에가, 아, 그거 좀 잘해놓은 것 같아요.
술 많이 사가지고.
아, 요, 네.
이게 처음 하나.
말했잖아요, 형님. 제주도는 거의 다 처음이라고, 지금.
신기하네. 어디로 갈까?
우와. 시장은 그냥 일반적인 시장이네요.
이리로 가면 좀 먹을 게 있고.
아, 먹을 건 다음에, 다음에 와서.
이리로 가면 수산물. 이리로 가면 이제 과일, 야채.
과일 야채?
어.
흑돼지랑 문어랑, 문어랑 합친 고로케는 어때요? <laughs> 먹어볼까?
얘기했잖아. 요 마지막 와서 존나 쪼먹고 비행기 타고 집에 간다고.
어, 어, 어.
쥐치.
쥐포, 쥐포 만드는 건데, 쥐, 이거 쥐치 비싸서 쥐포 못 만든다면서요.
존나 비싸지. 돌돔, 우럭, 광어,
어...
키로에 사천 원.
어디? 뭐야? <laughs>
방풍이가 키로에 칠천 원. 시계.
우리 어제 형님 얼마나 맞은 거죠? 눈이 없는데? <laughs> 형님, 이렇게 될 거면 왜 나한테 받아가는데?
어?
저 이걸 줄게.
아, 이거.
왜요?
배 딱 걸치면 안 무겁거든.
아니, 근데 이거를 자꾸 얘를 돌리면은 안 된다고.
이렇게 고생해서 가라고. 이렇게 찍거나 이렇게 찍거나 다른가?
달라요.
이렇게 찍어야 되나?
예. 아니, 그러니까 정확한, 이 눈높이에 있으면 딱 좋아요. 어, 파도 좋다. 곧 비행기 뜰까? 어. 어.
자, 삼성역 가자, 이제.
삼성열 어디에요?
삼성역 가서 쑥.
아, 나 그 밑에 잠깐 내려가서 이거 한 바퀴만 돌려볼게. 이거. 저 이거 돌리고 있는 저의 모습.
자, 매표소. 매표소. 뭐야, 어디야? 여기가 삼성혈.
이 도심 속에서 이 새소리와 바람소리와 이걸 느낄 수 있는 곳은 삼성혈밖에 없어.
그러니까, 얼마나 좋아. 안 왔으면 또 큰일 날 뻔했네.
내가 여기에 온 이유에 대해서 이거 다람쥐 살아.
다람쥐도 있다고요? 와.
여기 와서
네. 제주 삼성혈에서. 아, 선비 체험 이런 걸 할 수 있구나. 들어가 볼 수도 있구나. 들어가지 마세요가 아니라 신발 벗고 들어가세요. 형님, 장기 한 판? <laughs> 아니야, 빨리 가요. 뭐야, 빨리 갔네. <laughs> 아, 멋있다. 어,
여기 이게 삼성혈이야.
아, 아니, 못 들어가겠네.
삼성혈. 이곳은 삼성혈입니다.
하, 지켜라! 아유, 잠깐만.
왜 저러고 있는 걸까? 광각으로 찍어놨네? 앵글이 보이는 것 같네?
네, 그래서 얘를 낮춰야 돼요. 그, 신경, 신경 찍으려고 해서 일부러 노크 안 누르고 해.
삼성혈 좋지.
아, 네, 먹고 갈 거예요, 형님.
아, 여, 여기가 마을 공동체 사업 이렇게 돼 있잖아요.
네네, 네.
네네, 여기 원래 뭐 하던 데였어요?
어, 슈퍼 계신데 할머니가 아파서 쓰러지셨나 봐요.
아이고.
그래서 이제 저희가 뷔페식으로 해가지고 사회적 기업 이제 협동조합 만들어가지고 일자리 창출 다 어르신도 출근할 텐데 여기서 세 시간 오 분 동안 알바해 주시고 여기 애기 엄마는 다 담 넘으시면서 해서 다 저는 여기 이제 집주인이고.
네. 아, 네. 아. 네네, 이거는, 이거는 뭐, 네, 인터넷 찾아보다가, 네, 네, 네네네네.
봤어요? 어, 그러니까 봤어? 봤죠 이거?
네, 그래가지고, 어, 이런, 이런 데가 있구나, 이랬는데, 이게 설명에는 반찬 가게 뭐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,
<laughs> 예. 음. 예, 저희가 케이터링, 맨 처음에 이제 저도 이제 뭐 도시락, 케이터링, 이제 커피숍 이런 식으로 하려고 했는데, 하다 보니까 식당을 이제 일, 일하시는 분들, 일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점심을 차려, 바쁘고 비싸니까 차려드리다 보니까, 아, 이렇게 뷔페식으로 하니까 훨씬 편하고 좋고, 잔반이 하나도 안 나와요.
네, 케이터링으로, 네. 아, 네. 아,
그리고 그래도 도시락도 해요, 주문.
아, 주문 도시락도 하고,
김밥, 김밥도 예약하면서 촬영 도시락 육지에서 백이십일 개 젊은 자연형님으로 가-
아, 예, 예, 예. 어, 두 시 이후에는 그러면은, 어, 어떻게 운영하세요?
어, 이제 끝나면 설거지 마무리하고, 이제 아이들 방과후 돌봄이 또 있어요.
아, 그냥 브레이크 타임으로? 아, 네, 네.
일도초등학교 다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. 그래서 이제 오후에 이제 한 시 출근하는, 음, 이제 하면서 커피숍하고 아이 돌봄 이제 식사하는데 이제 알바 한 명 더 붙여서 이제 여섯 시까지, 그래서 여섯 시에 아이 돌봄 열두 명 식사 제공하고 있어요.
아,
이 층에서.
아, 그렇구나.
이 층에 이제 식당.
이 일찍 와가지고, 아까 그때 용두암 보고, 여기 사, 아니, 삼성이, 삼성이, 아, 죄송해요.
음, 어, 삼성혈, 고부양씨, 삼성혈.
네. 네, 삼성을 보고, 딱 밥 먹고 딱 딴 데 가면 딱 좋게.
음, 예.
네, 감사합니다.
네, 식사하세요.
네, 알겠습니다.
커피는 안 좋아하세요?
어, 아, 근데 이렇게 하면 또 시간 좀.